이게 십사 강까지 갔다가 떨어진 거라고 하시거든요. 십사 강 가서 십사 강에서 영 강까지 지켈 서버요. 그래서 십사, 십사 강에서 지금 영 강 된 거 일 강 됐어요. 아, 이거 투구 때문에 탱커킹인 줄. <laughs> 강화하시나? 그럼 이 자리 말고 이 자리. <laughs> 이 강만. 한 번 더. 지켈은 주말에 하루 아스펠 생기네요. 아마 대부분 서버가 주말에는 하루 아스펠이나 아리엘 생길걸요? 지금 카이시넬도 생겼더라고요. 근데 내 작가는 <laughs> 뭐야, 주말에 빼고 일요일부터, 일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아리엘. 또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수요일에서는 토요일까지 또 아무것도 안 생기고. <laughs> 희한해요, 아무튼. 오케이.
비싸게 팔아준다.
칠십삼 한번 볼게요.
냥냥.
칠십삼, 칠십일, 칠십일 가고 사 강 가고 그 다음 칠십삼, 그리고 칠십삼,
뭐 맡기러 왔냐? 냥냥.
칠십삼 붙고 짝수로 칠십오,
뭐 맡기러 왔냐? 냥냥.
두 개 깨졌으니까 바로 다시 오 강. 이 강에서 소금작을 꼭 해야 하나요? 다른 강화석을 만약에 발라도 다 깨져요. 그래서 초반이라도 이 강이라도 좀 싸게 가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. 이 강하고 캐선. 일단은 다 해봐야죠. 다 해보고 아까 갔던 걸로 삼 강만 깨지네. 네, 너무 비싸요. 그게 깨져버리면. 백 퍼센트 된다면은 사용해도 되는데 팔백이면 지켈 마조 아까 거의 한 삼백 원 되니까 일단 이 강, 그 다음에 칠십오도 깨지고 칠십일 깨지고
비싸게 팔아준다. 냥냥.
칠십이, 칠십일, 칠십칠, 팔십일, 팔십이, 팔십, 팔십으로, 팔십 대로 한번 가야 되겠어. 팔십인데 색깔은 파랑이로. 오히려 팔십이 잘 될 수 있어서 일단 깨지고 한 번 더 다시 이 강, 다시 한 번 쉬고 칠십칠, 그 다음에 팔십, 다시 팔십, 제발 사 강, 오 강, 그 다음에 갖고 있는 강화석으로 팔십일, 칠, 팔, 제발 다이렉트로 제발. 아이고 됐다 됐다. <laughs> 십 강 됐다. 씨. 십 강 됐어. 본주님 그 이상은 하지 말아요 제발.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어? 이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십 강 만족하고 나중에 강화석 싸지면 해야 될 것 같아요. 키나 여유 있을 때. 웃다 최근 먹음요.